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촌 고가철, 고가도로에 예, 잠깐 나왔습니다. 지금 저쪽으로 보이는 거는 예, 천주교 김대건 예, 신부를 기념하는 그러한 예, 성지의 그러한 어, 성당이 되겠고요. 오늘 어, 이쪽에 이렇게 나온 이유는 예, 저쪽에 보시면 예, 이쪽에 보면 이제 엘지유 플러스 빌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보면 신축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뭐 지금 공사를 마감하는 듯한 그런 빌딩인데요. 이게 조금 있으면 BTS 방탄소년단의 연예 기획사로 이쪽이 약 이십 층 건물인데요. 일 층에서부터 전관을 아, 다 사용한다고 합니다. 아마 강남 어디에 있다가 이쪽으로 다 이전해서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빌딩 무슨 점검을 하지 않나 싶어요. 불이 저렇게 켜져 있는 거를 오늘 처음 봅니다. 그래서 귀갓길에 갑자기 저게 눈에 띄어서 한번 찍어 봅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예, 앞으로 이제 이게 어, 좀 명소가 되지 않을까, 우리 관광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옆에 있는 그 엘지유 플러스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불이 이렇게 많이 다르잖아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는 트럼프 월드가 있고요. 예, 저 동네가 건물이 없어가지고 예, 한강대교 북단이 좀 어두웠어요. 버스 정류장도 그렇고. 그런데 아마 저것 때문에 굉장히 밝을 것 같아요. 어, 여긴 지금 기차가 막 지나가고 있네요. 전철도 지나가고 있고요. 예, 이쪽으로는 예, 사람들이 이렇게 오고 가면서 예, 예전에는 이 길이 굉장히 어두웠기 때문에 예, 인도도 없었고 그래서 굉장히 그렇게 좀 어두웠던 길인데 지금은 이렇게 시설을 잘 해놔가지고 예, 이렇게 다니기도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다니고 저쪽에는 어, 엘리베이터도 있어서 이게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여기 전 고가도로 전경입니다. 버스 이공일육 버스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쪽으로는 예, 대림아파트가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예, 동아아파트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쪽으로는 강변아파트 이렇게 지금 있는, 어쨌든 저렇게 건물이 들어오고 용산이 밝아지니까 예, 좀 동네 분위기도 좀 달라지고 변화된 모습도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어, 유림필유 아파트인데 건너편으로는 지금 이렇게 예, 빨간 빛이 빛나고 있는 것이 새로 생긴 대우 푸르지오 서밋하고 삼성 래미안 빌딩이 되겠습니다. 예. 앞으로 뭐 이쪽이 어떻게 변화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좀 많이 변화하겠죠. 그리고 이 건너편으로 요렇게 지금 예, 보이, 아, 검게 보이는 이 지역, 예, 건물과 건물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건물이 보이는데요. 이 지역이 소위 말하는 예, 국제 업무단지 지역입니다. 어, 내년부터, 내년부터 예, 토지 정화 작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개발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좀 많이 그 이 지역 사시는 분들이 많이 기대도 많이 하시고, 그런 뭐 고층 건물에 또 저렇게 그 예, 노보텔이라든지 이런 새로운 건물들도 들어서면서 엄청난 고층 빌딩이 들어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마 그래서 예, 저 빌딩도 방탄소년단이 굳이 이 건물을 사용하는 이유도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어, 비티에스 이렇게 건물이 갑자기 이렇게 불을 켜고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고 한번 어, 찍어 봤습니다. 이쪽으로는 뭐 철망이 있어서 화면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한번 쭉 둘러보고, 예, 네. 네. 오늘은 용산에 있는 비티에스 입주 예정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